오크마의 시민 여러분, 들어주십시오. 경건히 믿는 자만이 케팔의 비호를 받을 수 있죠. 모독의 불씨가 이곳에 퍼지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.
신앙은 무죄 빠진 이들 구할 수 없다. 불경한 불은 탐구의 용광로를 만들어냈지. 이는 신을 없애고 날 위해 쓰일 것이다. 너희의 우매한 감각을 일깨워라. 내가 너희에게 진실의 얼굴을 알려주지.
신께서 너에게 천벌을 내리이다.
그러시든가.
신께서 너의 존재를 경멸할 것이다.
피차 일반이야. <laughs> 신이 인간을 사랑한다는 것 유치한 망상이다. 그런 순진함 버려. 이 몸은 부서질 위기를 겪은 지 오래야. 하지만 이성과 갈망 그리고 열정은 내 영혼의 봉화를 불태울 것이다! 신이여, 넌 네 모든 걸 모독이라고 하겠지. 그게 바로 너의 두려움이다. 나 아낙사고라스, 이 자리에서 단언하지. 우리 자신만이 이 세상의 신이다.